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팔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시일이 필요하니 인내심을 가져라. 쥐띠 칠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무심코 입 밖으로 나온 말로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조심하라. 쥐띠 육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일의 진행이 순조롭지 못하다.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 힘들겠다. 쥐띠 사십팔 년생 삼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의욕이 없어진다. 미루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미루지 마라. 소띠 팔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하나의 약속이 어긋나면서 연달아 계획에 차질이 올 수 있다. 소띠 칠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식을 너무 편애하면 상처받은 자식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 소띠 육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틀림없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일이 뜻대로 안 될 수 있다. 소띠 사십구 년생 삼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섣부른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 범띠 팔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두뇌회전이 빠른 날이다. 자기 개발을 하도록 한다. 범띠 칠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기저기 얼굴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곳은 다 찾아다녀라. 훗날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범띠 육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기분이 좋다. 행운의 찬스가 다가오고 있다. 범띠 오십 년생 삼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신세를 진 것을 갚을 기회가 생기겠다. 토끼띠 팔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말할 타이밍을 놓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토끼띠 칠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곧 터질 것 같은 폭탄을 안고 있는 사람처럼 불안불안하다. 토끼띠 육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은 상황을 만들 수 있으니 미리 조심해서 행동하라. 토끼띠 오십일 년생 삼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틀림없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일이 지연되기 쉽다. 용띠 팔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꾸 흔들리다 보면 뿌리째 뽑힐 수 있다. 용띠 칠십육 년생 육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순간적인 감정을 잘 조절하라. 하고자 했던 것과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다. 용띠 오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당사자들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제삼자가 나서서 더 시끄럽게 만들 수 있다. 용띠 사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경조사에 갈 일이 생겨서 지출이 늘어난다. 뱀띠 팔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모처럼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가지게 된다. 뱀띠 칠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간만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이다. 마음이 훨씬 가벼워진다. 뱀띠 육십오 년생 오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꿀같은 휴식의 시간을 가지게 된다. 뱀띠 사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웃을 일이 많은 날이다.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게 될 것이다. 말띠 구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쉬운 날이다. 이성적으로 판단하려고 해야 한다. 말띠 칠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되돌리기에 너무 늦기 전에 빨리 돌아가라. 말띠 육십육 년생 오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부 문제는 한 사람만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말띠 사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너무 많거나 적은 것보다 무엇이든 적당한 것이 좋다. 양띠 구십일 년생 칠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앞이 환히 트이는 것 같은 희망이 보이니 가슴이 벅차오른다. 양띠 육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수월하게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날이다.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실마리가 풀린다. 양띠 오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어디론가 여행은 떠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진다. 양띠 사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인간관계가 편안해지고 모든 일이 순조로워진다. 원숭이띠 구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언제까지 피할 수는 없으니 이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라. 원숭이띠 팔십 년생 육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생각지도 않았던 지출을 하게 되겠다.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실이라고 해도 면전에 대고 너무 솔직하게 말하면 결례가 된다. 원숭이띠 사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얘기해야 할 때와 입을 다물어야 할 때를 구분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 닭띠 구십삼 년생 팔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날이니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겠다.
닭띠 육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부간의 믿음은 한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생각하라. 닭띠 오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소중하게 여기던 물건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잘 챙겨야 한다. 닭띠 사십오 년생 삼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의 일보다 다른 사람의 일로 더 바쁘겠다. 개띠 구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새롭게 만난 사람과 어울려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 개띠 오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개띠 칠십 년생 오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사하거나 이전하기에 좋은 날이니 잘 활용하라. 계획한 대로 일을 추진해도 되겠다. 개띠 사십육 년생 삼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오늘따라 몸이 가벼워지고 기력이 회복되는 것이 느껴진다. 돼지띠 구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정신적으로 허기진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날이다. 돼지띠 팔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앵무새처럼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자신을 생각해보아야 한다. 돼지띠 칠십일 년생 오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그래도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위안해야 할 것이다. 돼지띠 사십칠 년생 삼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상하다는 촉이 오면 무시하지 말고 확인하라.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